우리 복순이가 얼마나 컸는지 보여줄게요. 엄청 컸죠? 잠깐, 복순아, 복순, 이거, 이거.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저쪽에. 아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우리 복순이. 아, 음악도 틀어줄게요. 클로바, 고양이가 좋아하는 음악 틀어줘.
고양이가 좋아하는 음악 앨범을 재생할게요.
여기, 여기, 여기. 얼굴 좀 잘 좀 보여주세요, 우리 복순이. 얘는 꿈틀꿈틀거려. <laughs> 우리 복순이 많이 컸네. 아유, 이뻐라. 아이, 복순아, 오늘 나 안 나가니까 좋니? 우리 복순이 평상시에 너무 과묵해. 그러면 다른 거 해줄까? 이거 해줄까? 이건 좀 작다. 복순아, 이거 이거. 여기 복순이 쪽발이 쪽발. 우리 복순이 많이 컸는데 두 살 됐어요. 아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에이, 에이, 여전히 물기를 좋아해. 이빨도 세면서. 에이. 복순이 풀, 평소에 불만이 많았구나, 인형한테. 응?
우리 복순이 친구들한테 가볼까? 우리 복순이, 잠깐 잠깐 잠깐. 물지마 물지마. 알았어 알았어. 우리 복순이 친구들한테 가볼까? 여기 있지. 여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친구들. 우리 복순이 친구 여기 있잖아. 복순아 네 친구. <laughs> 우리 복순이 친구인데 밍밍이. 밍밍이 밍밍이. 밍밍이랑 놀자. 밍밍이랑 놀자. 우리 복순이 안녕하세요. <laughs> 복순아, 밍밍이. 링 밖으로 나가면 안 되지. 찍기가 어렵구나 이게. 오늘은 우리 복순이 여기까지. 여기 봐 여기. 빠이빠이. 우리 복순이 빠이빠이. <laughs> 양쪽으로 뛰어다니느라 바쁘네. 복순이 빠이빠이. 안녕.